안녕하세요. 미생물 동아리 마이크로브의 회장 정가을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유근돌 교수님의 지도하에 현미경을 통해 인체 미생물의 구조 및 특성을 보고 분리 동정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릅니다. 또한 각종 미생물 동정에 필요한 검사들을 실습을 통해서 익혀서 병원 실무에 필요한 능력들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매년 학술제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에 어떤 균이 있는지에 대해 실험하여 소개해왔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지금이 코로나 시국인 만큼 우리가 매일 착용하는 마스크에 어떤 균이 사는지, KF 마스크와 일반 마스크에서 균의 양 차이, 시간에 따른 균의 양 차이 등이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연구해보았습니다. 다음 목차입니다. 먼저 COVID-19와 마스크에 대한 최근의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실험 과정과 실험 결과, 결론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2020년 1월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의 국내 발생 현황입니다. 델타 변이가 등장하여 치명률은 낮아졌으나 감염력이 높아져서 확진자는 여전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자 코로나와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with 코로나 개념이 대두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마스크 착용은 여전히 필수적이며 계속되어야 합니다. 또한 화면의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올바른 마스크 착용법은 밀집 환경에서 썼거나 땀에 젖은 마스크 등은 교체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동아리에서는 사용한 마스크에 세균이 존재함을 확인함으로써 마스크를 오랜 시간 착용하거나 재착용하지 않을 것을 권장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실험 준비 과정입니다. 40명의 마스크를 수집하고 성별, 나이, 착용시간, 개봉시간, 마스크 재착용 여부를 조사하였습니다. 수집한 마스크의 안쪽 면을 BAP 배지와 MacConkey 배지의 순서대로 눌러서 접종한 후에 미생물 배양기에서 24에서 48시간 동안 배양한 후에 집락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람 염색 과정입니다. 그람 염색은 세포벽의 구조 차이에 따라서 세균이 다르게 염색됨을 이용하여 그람 양성균과 음성균을 구분하는 감별 염색입니다. 슬라이드에 균을 도말하고 열고정한 후 크리스탈 바이올렛을 가해 염색하면 그람 양성균과 음성균이 모두 자주색으로 염색되고, 아이오딘 용액을 가하면 크리스탈 바이올렛과 복합체를 이루어 매염제로 작용합니다. 이후에 알코올 시약을 처리하면 세포벽 구조의 차이로 그람 양성균은 복합물이 세포벽 내에 그대로 남아있지만 그람 음성균은 이렇게 탈색되고, 여기에 사프라닌 시약을 가하면 그람 음성균이 분홍색으로 염색되게 됩니다. 다음은 동정시험입니다. 그람 양성 알균 동정시험으로 catalase test를 진행하였습니다. 균의 카탈라제 효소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시약으로 3% 과산화수소를 사용합니다.
카탈라아제 효소와 3% 과산화수소가 만나면 거품이 일어나며 Staphylococcus 속의 균과 Streptococcus 속의 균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거품이 일어나면 양성이며 Staphylococcus입니다. 그 후 카탈라아제 양성인 균을 대상으로 coagulase 시험을 진행하였습니다. Coagulase 시험은 혈장 응고 효소 coagulase의 유무를 확인하는 시험으로 혈장 속의 fibrinogen을 fibrin으로 전환시킵니다. 카탈라아제 양성이면서 이 시험에서 혈장 응집이 일어나면 coagulase 양성이며 Staphylococcus aureus로 볼 수 있습니다. 카탈라아제 양성, coagulase 음성이 나온 경우 coagulase negative Staphylococcus CNS로 분류하였습니다. 그람 염색 결과 BAP 배지의 집락에서 포도송이 형태의 그람 양성 알균을 발견하였고 카탈라제 테스트 양성, coagulase test 양성으로 Staphylococcus aureus를 동정하였습니다. S. aureus 이외에도 CNS, Bacillus 속의 균, Streptococcus 속의 균 등 다양한 균의 집락을 발견하였고 fungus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착용시간 5시간을 기준으로 집락을 관찰한 결과 더 긴 시간 착용한 마스크가 비교적 더 많은 균의 집락수를 보였습니다. 같은 시간을 착용한 마스크를 비교하였을 때 dental 마스크보다 KF94 마스크에서 더 많은 균의 집락수를 보였습니다. 마스크 안쪽은 습도와 온도가 높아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됩니다. 실험에서 발견한 S. aureus의 경우 면역력이 저하된 사람에게 감염을 일으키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스크 장시간 착용과 재착용, 다른 사람과 마스크를 공유하는 등의 행위를 지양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마이크로브 동아리의 발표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